최근 실제로 감기에 걸린 싸모스. 그걸 들은 쫄팸은 치료해준다고 로블록스로 들어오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 그 몸이 아파서 왔는데.
인스타로 예약은 하셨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페이스북.
손님 곤란하니 돌아가 주세요. 예약을 인스타 디엠으로 받고 있거든요.
아니 저 저기 친한데 의사랑.
의사 혹시 성함이?
맞추요, 맞추.
아, 마추님이시구나. 아이, 그러면은 제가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네. 네네.
저 따라오시면 되세요.
네. 네. 어? 이분 뭐죠, 이분은?
아, 씨, 아, 내 트랄랄레도 나 훔쳤어. 아, 씨, 도둑 맞았어. 아,
<laughs>
아, 선생님 계신가요?
아, 손님인가?
예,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아,
아이씨.
예, 여기 지금 좀 생긴 게 곤란하신 분이 오셨는데, 아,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아, 네, 아니요. 저, 저 왔어요, 지금.
아, 잠시만요. 아, 미드, 미드! 아, 보라고 빨리! 아, 빨리 닫아, 닫아, 닫아.
아니, 저 지금 아파서 왔는데.
미친 사람인가?
아니.
여기서 왜 게임?
아, 아, 예, 뭐, 뭐 때문에 오셨어요?
저 몸살 너무 심하게 걸려서.
몸살이요?
예.
뭐 어디가 아프신데요?
저 지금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아, 마음이 아프고.
몸도 아프고.
아, 혹시 뭐, 뭐, 저를 보시면 막 두근두근 하시다거나 막 그런 게 있나요?
아니요.
두근두근은 아니다, 메모.
또 뭐 증상 뭐 있으세요?
저 지금 감기 걸린 것 같아요, 감기. 막 열이 나고, 몸 오들오들 떨리고, 아프고 그래요.
아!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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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겼어. 아, 아, 네, 환자분 일로 오세요.
아니, 아, 아, 어떤, 어떤 치료?
환자분 여기 누워, 누워보세요, 일단.
열, 열 안 재나요? 청진기 같은 거?
누워보세요, 일단. 누워서 될 거니까.
아, 네. 네네, 누웠습니다.
환자니까 누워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일단 꽂을까요?
자, 예, 환자, 아, 기다려보세요, 일단은.
볼, 볼, 볼 꽂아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환자분이 몸살인 것 같으니까 저기 민, 민간호사?
<laughs> 네네.
네?
그 칼로 칼로 좀 째봐.
네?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 아예 가지마,
아, 환자분!
환자분 잡아!
가지마, 안 돼.
아, 예.
환자 잡아! 저 환자 잡아!
환자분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니, 아니, 감기 걸렸는데 칼로 왜 째요, 저를?
의사의 말에 지금 토다시는 거예요. 빨리 누우세요.
아, 아니,
이 칼인가?
아니,
아, 일단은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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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포 간호사님이 좀 모스님 잡고 계시고 민 간호사님이
음.
어, 어,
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야, 야, 난동을, 어!
아니 여기 경비원!
아니.
제, 제가, 제가 또 이제 자연의 기운을 받은 치료법을 아는데 혹시 한번 해봐도 될까요?
뭔가요, 뭔가요? 아니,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너무 부담스럽게 쳐다보시네.
자기야, 나만 믿어.
단포님, 왜 그러세요, 저한테?
잠시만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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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진짜 준비됐음.
아파서 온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뭐
아니 이건
어.
하는 거야?
제 입에서 파워에이드 나온다 이 말입니다.
다른 치료,
이거 드시면은 다 괜찮아질 거예요.
다른, 아니, 다른, 다른 치료 없어요?
아 이게 저희 병원에서만 내려오는 그건데 민, 민간호사 이번에 민간호사가 좀 와보시겠어요?
아,
일로 와봐.
아, 그걸 꺼낼 때가 된 건가?
아니, 단푼,
이제 우리 둘만 남았어, 베이비.
네, 네, 사이즈.
단푼님, 왜 그래?
여기 누, 누워보세요, 여기.
네네, 누, 누웠습니다.
베이비, 난 여기서 쳐다보고 있을게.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여기, 여기 병원이 좀 많이 이상한데?
아.
아, 누, 누워 계세요, 누워 계세요. 어, 환자분?
밥, 네, 뭐, 뭐 드실래요, 같이?
아, 여기 취식 금지인데?
아, 그 금지인가요?
네, 여기 좀 누워 계세요.
네네.
아, 저, 저 모스님, 저 환자분 그 저희 약 하나 드시면 되거든요.
네네. 네.
퍽!
어, 뭐.
아니, 단간호사!
예?
내가 환자, 환자 건들지 말라 했어, 안 했어?
에헤이.
어? 저번에도 추행 신고 들어와가지고 이거, 어? 그것 때문에 골치 아팠던 거 몰라 알아.
아이, 아유, 마추님 게임이나 그만하세요. 저 제 할 일 잘하고 있잖아요.
아, 나는 게임이지만 당신은 지금 경찰서에 왔다 갔다 하는데.
아니, 저 외계인이라 괜찮아요.
아, 하긴 사람 법이 적용이 안 되지, 당신은.
<laughs>
오케이. 자, 그 약 하나 드시면 되거든요.
네.
여기 밍, 밍님, 자, 입, 입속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니 씨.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
아, 자, 이거
아 여기 이상해요. 아, 여기 이상.
아.
삼키세요.
아 아니 이거 이상해.
삼키세요. 삼키세요. 환자분. 이 알약 하나만 드시면 돼요.
아.
아.
다.
아, 아 먹었어요.
자.
음. 아 맛있다 맛있다.
<laughs>
<laughs>
<laughs> 저는 좀
아.
오케이, 오케이.
눈, 이게 눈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 알약. 어, 뭐 됐다 됐다.
<laughs> 어때요, 어때요? 어, 됐다, 됐다.
아 좋아진 것 같아.
오케이.
가, 가볼게요 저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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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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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 아니 저, 저
씨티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고 하셔야죠.
아니 저 감기 감기인데요 지금.
음. 아, 이거 이래도 안 낫는다고? 이래도 안 나으면 대체 뭘 해야 되나? 음.
돈이
마, 마 선생님 엠알아이 준비할까요?
아, 그래. 그거라도 한번 해보자고.
알겠습니다. 제 세팅하고 부를게요.
저희 돈이 나왔네요.
아, 환자분 근데 좀 잘생기셨다.
<laughs> 혹시 지금 flirting 하시는 건가요?
아니, 뭐 그렇게 느끼신 거면 그러신 거고요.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뭐죠?
꽃다발 좋아하시나요?
아, 어머, 어머, 이 남자 나한테 꽃 주는 거야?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일, 무슨 일이에요?
아, 아니, 환자가 막 전기톱 들고 막 여기가 라이벌인 줄 아나 봐.
아니
<laughs> 어, 뭐야,
<laughs>
아니 아, 아무 일도 없었어.
전기톱 없는데요? 마선생 약 먹을 시간이에요.
이분 이분 의사 아니에요? 누워요. 응.
점심약을 안 드셔서 그런 전기톱이 보이나 보네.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근데
마추님.
아니 저거 뭐야?
아, 아, 저 조금만 이따가 등장해봐. 좀 이따가.
아, 아니, 참, 그, 그, 엠, 엠알아이 어디서 찍죠?
엠알아이?
까먹어가지고.
엠알아이? 몰라요? 대충 아무데나.
아이, 그, 그럼 찾고 연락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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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네네. 아유,
아, 아, 아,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환자, 환자 두 명 생기면 안 돼.
저, 저 잘,
단포님이 모스님 쳐봐. 단포님 모스님 쳐봐.
아, 아, 쳐볼까요?
아니, 병원 맞아.
네.
아, 아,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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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니, 아, 아니, 아니 왜 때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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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환자분 괜찮으세요?
아니 그만, 그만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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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저희
이
뭐야?
나갈래요.
자식아!
아이고, 아이고.
남자답게 박아.
아, 이거, 이거, 아유, 아유, 환자분 괜찮으세요?
예, 예.
아, 환자분, 아유, 어머, 세상에, 여기가 찢어졌네. 아이고, 세상에.
너무 아파요.
아, 유리 파편이 박혔네, 여기. 어떡해. 아, 이거 제가 칼로 한번 수술을 해야겠습니다.
네네.
아, 자, 긴장하지 마시고요. 환자분,
아, 네네.
야, 여기 칼, 여기 칼, 여기 칼.
긴장하지 마시고. 마추야, 긴장하지 말자.
안 하고 있는데. 네? 아니, 아니 이게 뭔 소리야?
마추야, 긴장하지 말자.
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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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아니 여기 뭐야?
씨! 아! 아, 아유, 아유, 환자분, 환자분, 환자분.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잠시만.
감기에는 역시 소풍이죠. 이거 타고 다 저희 여행 가요.
아, 그럴까?
<laughs>
환자분 타세요. 환자분 빨리 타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네네.
예, 띠띠빵빵.
오,
띠디빵빵. 벌써 먹으면 어떡해.
어? <laughs>
자, 갑니다. 더 큰 병원으로 가야 돼요. 지금 응급환자 발생, 응급환자 발생.
응. 환자가 위급이라 어쩔 수 없어.
위급상황!
삐뽀.
위급 상황.
띠띠.
아, 아,
어, 뭐, 뭐에 박은 거지?
어, 뭐지? 돌뿌리 박았나?
어?
아니, 뭐 박을 게 없는데?
어어어, 잠깐만, 차가 이상한데요?
아니 병원차 이거 뭐예요? 이상한데?
아, 또, 또 그러진 않겠지?
아, 근데 우리 배고픈데, 뭐, 배고픈데 카페나 들렸다 가면 안 돼?
어어어.
아니요, 아니요, 지금 위가
카페 좋죠. 한잔 할까요?
어, 카페 가자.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추가, 샷 추가, 샷 추가.
아니
아, 잠깐만, 제가 여기였나? 아, 제가, 제가 잘 아는 데 있는데 여기보다 더 좋은 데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단간호사가 이런 걸 잘 알아.
네, 한 다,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다섯 시간만 기다려주세요.
역시, 역시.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명한 데로 가야지. 기분도 좋아지고.
커피는 역시.
또 제대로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 어디예요? 간호사, 간호사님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희?
환자분의 심신 안정을 위해서.
음, 맞지, 맞지, 맞지. 카페인이 좀 필요하긴 해.
그치, 의사도 수술하려면은 카페인이 필요해요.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여기 맞아요.
어, 여기, 와, view 봐,
어, 저 병원, 저 병원이에요?
진짜 유명하지.
와.
어머.
야, 이거 봐봐요.
야.
다섯 시간 정도 오니까 또 금방 오죠?
와.
저 입이 과, 과,
와, 여기 view가 진짜 미쳤다.
과다 출혈로 죽었는데?
버틸만 하잖아요, 여기.
아, 여기 파라다이스 호텔 진짜 너무 좋죠.
아니, 아니 여기
자,
아, 여기가
병,
카페 입장할,
파라다이스 호텔이구나.
<laughs> 여기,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허, 어허.
여기 병원이 아니잖아요.
자,
어,
아이고, 더웠다.
주차 완료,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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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분 여기 타세요, 타세요.
주차 완료.
오케이, 오케이.
아, 오랜만이에요.
<clears throat>
응급상황 열어, 문 열어.
아, 여기.
음, 패밀, 패밀리룸, 패밀리룸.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수술 안 해요? 아니.
아니.
저 치료는 언제 해주, 해주시나요, 근데?
아니, 커피 먹으면서 천천히 상담해 봅시다.
환자 전대 왜 저만 서 있죠?
환, 환자분은 여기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여기.
외로우시니까 여기 그냥 다 서서 계시죠, 그냥. 여기 다 서서 계시면은 제가 맛있는 커피 갖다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커피 뭐 드실래요?
어, 어, 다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어?
서, 서 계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 서 있으라고요?
네, 이거 의자는 관상용이고 앉으라고 둔 게 아니에요.
아, 저, 저도 서 있나요?
네, 다, 다 서서 여기 이렇게 둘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어, 마추, 어, 마추 정수리.
이거라도 줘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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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계세요, 가 계세요.
어? 어, 어, 아, 네.
영업 비밀.
카- 커피는 언제 나오나요?
야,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이제, 이제 드릴라고요. 여기, 여기 오순도순 모여주세요.
네. 네, 오순도순.
네, 자, 이제 커피 드립니다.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한 잔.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자, 이제
뭐야, 이거.
어?
일어날
이게 뭐야?
네? 아니, 폭탄이잖아요.
시간이에요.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죠?
환자분, 환자분 괜찮으세요?
아니, 저 분명히 카페에 있었는데? 여기, 여기 어디죠?
여긴 병원이고요, 환자분.
네네.
환자분 지금 긴급 이송돼서 오셨고요. 지금 여기 중환자실이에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세요?
네네.
환자분은 저의 그 남편이세요.
아, 제가 기억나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뭐죠?
번호 공일공 삼육이.
야! <laughs> 야! 일어나! 일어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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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어나!
저 살려주세요. 퇴원시켜주세요, 제발.
네, 주사 한 방만 맞고 퇴원하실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안 봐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아, 당간호사, 당간호사가 해줘.
날 버리지 마.
<laughs>
아, 아.
그렇게 싸모스는 돌아오지 못했다.